연비가 엄청 먹거든요.
그럼
근데 내가 봤을 때는 한 6km대 나오는 것 같아.
6km 나와?
예.
끝난 거야 사장님. 6km가 어디 나와 이 차가. 화물차 이거 몇 짜리지? 이 자료 쓸 거야 나 사장님.
이거 6.5톤이에요.
4.5톤. 자, 차 한번 다시 쓰고 다시 한번 자료 쓸 거고. 지금 얼마 나온다고 이게?
5km, 6km대 나오고.
5km, 6km 나온다고 이제.
예. 세차 때는 보통 한 4km 이하밖에 안 나오거든요.
그럼 끝난 거야 사장님. 4km밖에 안 나온다고 새 차가.
예, 원래 세차는.
원래 새 차가 4km 미미할 나오는데 이거 달고 나서 지금 6km, 5km까지 나온다 이거잖아.
예. 예, 예. 예.
카니발 먹고 나온 거야. 저 카니발 이렇게 먹어 저거.
그러니까 이게
차 바꿔달라고 그래야 돼. 내가 가서 저거 기아 가서 시켜달라.
야라시대에 가면은 연비가 엄청 잘 나올 것 같아요.
그럼 예.
이런 평지 같은데 지금 우리는 워낙 무겁게 실어도 5km, 6km대 나오고, 가벼운 짐은 뭐 한 7km대 뭐 보통 그 정도 나오고, 예.
그렇지 사장님. 예. 그 장축차나 장축차 7km까지. 아, 가면 지으면 지금 7km 나오더라고.
가벼운, 예.
그럼 사장님 카니발 무게 나온 거 아니야 연료비가. 이게 카니발 저게 연료가 많이 먹어 차가.
예. 아니, 우리도 세차 때는 연비가 겁나게 먹어요.
이 차가 바꿔달라고 그래. 차 바꿔달라 돼 가서. 안 나오는 걸로 연비가 아다리하기 전까지.
예, 그러니까, 예.
그죠? 사람들이 그 고정관념 갖고 있다 내 말을 빨리 알아들은다고 이제는. 아, 사장님 세차했다는 거 아니고 오자마자 그지? 제주도에서 오신 거 맞고 또 한 번 더 그죠?
예, 맞아요. 제주도, <laughs> 맞아요. 예.
유튜브에 난리 난 게 또 뭐냐면 사업에 관심 있어 한다는 사람들이 와 계속.
보고, 예.
진짜 안에 앉아 계시 한 분.
아니, 확실히 이거 좋더라고요.
괜찮지 사장님?
예.
또 좀 내가 더 나타난다고 분명히 해줬잖아.
예.
그러니까 옷을 까만 본넷 멀리 왔으니까 본넷 열어보시라고. 확인 좀 하고.
예, 한번. 이 차,
예. 여기 고대 놔두고 그냥.
이 상태에서.
예. 잠깐만.